셋, 둘, 하나, 출발!
지금 좋아. 이대로 가요. 같이 뭉쳐가요. 괜찮아? 앞에 보고. 이렇게 빨리 하프 뛸 줄 몰랐죠?
완전요.
<laughs> 화이팅!
<laughs> 하프는 마지막에 딱 한 번 뛰고 끝날 줄 알았어요.
그니까. 같이 2시간 뛰면 끝나는 거예요.
네.
오, 오르막. 와우. 다리만 계속 움직여요.
네. 아, 이런 언덕이 많다는 거구나.
잔잔한 언덕. 우리 오르막도 했잖아요.
네. 화이팅!
3km까지 웜업이니까 다리 계속 움직여요. 5km 일단 딱 가보면 느낌 올 것 같아요.
네.
여유 있을 때 왼쪽 한 번씩 보고 <laughs> 경치도 보고.
와, 시골 냄새.
<laughs> 근데 날씨는 뛰기 좋은데요?
그니까요.
오, 그 전에 끝내야 되겠네요. <laughs> 좋다, 좋다. 5분 52초.
네.
리듬만 유지하면 바람 있거나 내리막에서는 자연스럽게 페이스 좀 낮아지는 것 같아요.
네.
무릎 최근엔 안 아팠어요?
며칠 전에 13km 뛰었을 때 좀 아팠는데 회복은 금방 되더라고요.
응. 그때 우리 15km 뛰고 13km 한 번 더 뛴 거예요?
네.
잘했다, 잘했다. 3km, 3km. 3km 5분 53초. 5분대로 10km 뛰었을 때보단 여유 있죠?
네.
어제 잠은 잘 잤어요?
네. 일단 11시에서 12시엔 잤어요.
오, 거의 다 못 잤다고 했는데. <laughs>
<laughs>
우리 유리님은 초반에도 힘들어 보이는데 그 힘든 상태에서 오래 뛰는 힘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전 초반에 힘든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근데 후반에 갑자기 살아나잖아요.
맞아요. 뒤에 약간 뛰면 뛸수록.
그니까.
근데 오늘은 모르겠어요.
아이, 오늘도 잠도 잘 잤으니까 잘할 거예요.
너무 예쁘다.
그니까. 이 길을 마라톤으로 뛰네요.
와, 와, 진짜 예쁘다.
우와, 힐링 구간.
진짜 기분 좋다.
경치 감상하다가 다들 페이스 10초씩 느려질 것 같은데.
<laughs>
저 화장실 때문에 한번 앞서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근데 비도 안 오고 너무 좋지 않아요?
그니까요, 이게 또 우리가 시작하니까 비가 안 오네?
아, 그니까. 맨 처음 5km 뛰었던 거 생각해봐요. 우리 조금 있으면 5km인데.
그니까요. 진짜 많은 발전했다.
엄청난 발전이죠?
진짜 장하다, 김유리.
장하다, 장하다. 율희님 본명이에요?
네? 네.
본명이에요? 오. 저도 본명인데. 맨날 연관 검색어에 심으뜸 본명.
아, <laughs> 맞는지 막.
<laughs>
근데 성도 특이한데 이름도 특이하네요.
그니까 병원 가면 심, 땡, 뜸 다 알아요.
아,
나중에 할머니 되면 이름 바꾸려고.
또 뭐로요?
병원 가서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한글 이름이거든요.
아, 저는 할머니께서 절에서 지어오셔가지고.
근데 진짜 금세 조깅 페이스가 되게 높아진 것 같아요. 좋아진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해요, 되게. 진짜 확실히 하는 만큼 올라오는구나.
네. 네. 5분 때는 부담스러운데 6분 정도는 괜찮잖아요, 이제 느낌이.
네. 와!
벌써 5km.
와! 와! 와!
노력하면 성공이다.
화이팅!
뛰어야 성공한다. 산다.
뛰어야 산다!
뛰어야 산다.
하프 뛰시는 거예요?
예.
와.
배낭. 땅끝 마라톤.
와. 대단하세요.
60세.
와.
아버지 또래. 그치?
저희 아빠 63년생.
아, 63년.
저희
네.
토끼인데?
아버지
토끼띠.
어마어마 반갑다, 친구야.
74년생이신데.
어마어마. 우리 아버지도 63년생인데. 어마어마, 어마어마, 뭐요?
몇 번째세요, 하프?
와. 아, 하프는 많고요.
와.
풀은 9번.
와.
미국 보스턴, 독일 베를린, 올해 11월에 뉴욕 마라톤.
와.
와.
목표가 있으면 뛴다.
야.
노력한다.
목표가 있으면 뛴다, 진짜. 감사합니다.
심장이 우리보다 얼마나 튼튼하신 거예요.
그니까요.
우리보다 인생 2배를 사셨는데. 우리 5km 지났어요. 아버님 덕분에 수다 떨다가 5km 됐어요.
그니까요.
일단 10km까지 다리 계속 움직여. 빠르게.
네.
화이팅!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니야, 이 정도로까지 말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거면 15km까지는 일단 가요.
네.
우리 앞에서 뒤에서 다 열심히 뛰고 있을 거예요.
아, 네.
6km, 6km. 6분 6초. 좋다, 좋다.
가서 뛰시는 거예요? 네.
네. 율희 지금 여유 넘쳐요.
10km 뛸 때 한 번도 이렇게 여유 부린 적 없죠?
네.
<laughs> 카메라 보고 인사하고.
<laughs> 처음이에요.
아주 좋은 페이스를 찾았네요.
그렇다고 아예 안 힘들진 않은데.
그치? 힘들어야지. 대회인데요, 나름. 팔 중간에 억지로라도 한 번씩 털어줘요. 이게 지금 중계되는 거야?
네, 그래도 되고 있어요.
지금 권은주 감독님이 아주 흐뭇해하실 거예요.
<laughs>
역시 우리 율희 선수는 잘 뛰고 있네 하시면서.
은주 감독님 보고 계세요.
<laughs>
저 이따가 칭찬해 주세요. <laughs>
이 정도 내리는 비는 thank you다, 그쵸?
그쵸. 안 덥고.
응. 폭우만 안 내렸으면 좋겠는데.
네. 7km 지났으면 좋겠다 했는데 7km 지나요.
오호. 7km 5분 55초? 뒤로 오는 거 편하면 발만 보고 계속 똑같이 리듬 따라와요.
네.
오케이.
화이팅!
같이 갈게.
화이팅! Good, good! 동선이 괜찮아요?
아, 고비가 좀 일찍 와서 좀 아프고 그래서 페이스메이커 없이 뛰니까 외롭더라고요.
네. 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갈게요. 갑자기 힘이 나는데?
네. 같이 뛰면 진짜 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혼자 가니까 애매하게 페이스가 리듬이 안 타더라고요.
네. 혼자 가면 외로워요.
그러니까. 근데 율희도 외롭게 앞으로 왔는데?
<laughs>
아, 너무 힘들어요.
아니, 할 수 있어. 화이팅!
동료를 찾았으니까 다시 힘내봅니다. 지금 우리 3분의 1 왔어요. 자, 3분의 1을 쉽게 내려가고 마지막 힘드니까 동료랑 힘내봅시다. 화이팅!
율희 분명히 10km 넘어가면 힘난다. 8km.
힘들지 않는 자세를 잡으려고 연구 중이에요.
네.
뛰면서. 어떤 자세가 안정되게 안 힘든가.
일단 상체가 젖혀지면 안 돼요.
앞으로?
네, 갈비뼈는 살짝 닫고, 근데 또 어깨 너무 말리면 안 돼서 겨드랑이 살짝 힘주고, 배꼽도 살짝 힘주고.
오케이. 그러니까 딱 어깨 사이를 약간 잡아주는 느낌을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네, 근데 과하게 잡으면 이게 근육이 과긴장이 돼서 가볍게만 잡으세요.
아, 진짜?
우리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야, 동료가 있다는 게 힘이 나다니. 훨씬 낫다.
그쵸.
진짜. 와.
오르막 화이팅!
오르막은 살짝 숙여도 되죠?
네! 율희 화이팅!
화이팅!
오르막 끝났어. 좋아요. 잘 버텼어요.
호흡을 끝까지 내뱉었다가 다시 쉬세요. 그럼 좀 괜찮아요.
오.
도움 됐어요?
화이팅!
와, 그 돌아올 때 <laughs> 오르막.
와, 이거. 화이팅!
여기서 반환하고 싶네요.
저기 선도주자 팀 온다.
온다, 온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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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유리!
대단하네, 대단해. 우리 팀 만나면 너무 좋죠?
그니까요.
아는 사람 만나면 이게 주로 해서
아유, 오르막길 때는 좀 페이스 늦어져도 돼요?
괜찮아요. 우리 지금 기록 내는 거 아니니까.
네.
우리 뒤에 안 퍼지고 6분대로만 계속 가도 괜찮거든요?
네.
근데 우리 10km 일단 6분 10초로 오자고 했는데 지금 그거 했잖아요.
네.
10km 6분 8초. 우리 벌써 1시간 뛰었잖아요.
오.
1시간 더 뛰면 끝나요.
오. 고비 그래도 한 3번밖에 안 왔어요.
10km 그니까. 우리 10km 엄청 빡세게 뛰었던 거 있죠?
네.
그거 생각하면서 뛰어도 뛸 수 있어요.
지금 에너지젤을 먹을까요?
지금 먹어도 돼요. 화이팅! 그거 맛있죠? <laughs> 자, 이제 돌아갈 일만 남았어요.
네.
반환 좀 다가온다.
바람 좀 좁게 돌지 말고 그리고 크게 도세요.
네네.
위험하니까.
아, 그래요?
다 인코스로 돌려고 해서 그냥 이 중간 정도로 가려고 해도 돼요. 저기 종이컵 조심해요.
네.
우리 가운데 라인으로 가요. 목 말라요? 괜찮아요? 오케이.
아까 중간에 마셨어요.
아, 오케이. 중앙선 타다가 살아났어, 살아났어, 유리!
기기.
하나점이다. 이럴 때 또 신나서 빨리 뛰면 안 돼요.
네.
<laughs>
<laughs>
반환, 반환. 반환. 반환했어요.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나도 물 한 잔 마실까?
네.
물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율희 괜찮아요?
살을 걸렸어. 승질, 승질! 화이팅! 아, 이것도 오르막길이었네.
아.
어쩐지.
<laughs> 오르막 센서 있죠, 몸에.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힘 빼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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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km. 이제 1km씩 줄여나가면 돼요.
네. 아, 시원해서 좋다.
아. 성은이 화이팅! 잘 뛰고 계시네. 오, 이제 회복하면 돼요. 페이스 하나도 안 늘어졌어.
회복, 회복.
회복. 11.5km. 슬리피 화이팅! 정우영 화이팅!
아, 여기도 계속 오르막길이었구나.
우리 아까 엄청 힘들었어, 여기. 그래서 여기서 아까 제일 처졌었어요. 네.
맞네.
아, 이 정도 비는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참아요.
아니, 좋아요, 저는. 비 맞고 달리는 거 좋아해요.
여름에 비 오는 날 우중론 같이 한번 해요.
좋아요. 근데 진짜 막 엄청 내리는데도 뛰어요?
아, 저는 그렇게까지는 외국에서밖에 안 뛰어봤는데 올해는 뭔가 뛸 것 같아요.
오.
한민 오빠가 특히 비 오는 날마다 나가요. 비 오는 날만 기다린 사람처럼.
와, 이게 꽤 구간이 길었구나.
되게 길었어요. 근데 아까 진짜 잘 견뎠어.
아, 그때 그게 제일 큰 고비였는데.
네. 그리고 나서도 뒤에 잘 당겨가지고 아까 6분 18초 정도 나왔거든요.
다행이다. 윤정쌤!
윤정쌤 화이팅!
윤정쌤!
진영 오빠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남은 거리 9km. 온다. 준석 오빠다, 준석 오빠. 준석 오빠!
준성님! 할 수 있다! 화이팅! 진짜 한 번도 안 쉬셨을 것 같아.
그니까요.
그래도 마지막 라인 아닌데요, 아직은?
그니까.
와, 5분 30초 페이스라고?
<laughs> 지금 신나서 이렇게 반가운 사람 만나면 순간적으로 페이스가 빨라져요.
내리막길이라.
은희님 화이팅!
선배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도 뒤에 두 분이 더 계시는데.
그러네. 허재 감독님이랑 준혁 선배님.
그래도 돌아가니까 몸 무거운데 가볍지 않아요?
맞아요. 그냥 움직여요, 몸이.
이제 그 몸에 자동화가 걸려있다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것만 안 멈추면 돼요.
네. 그 호흡도 조금 찾은 것 같아요. 말할 수 있는 거 보니까.
그니까.
온다, 온다. 풍선 온다. 준혁 선배님인가?
아마도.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할 수 있다!
저 허재 감독님 오시는데요?
우리 감독님 포기 안 하셨어요. 어떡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빨리 뛰어.
포기하지 마요.
지금 10km 뛰고 있다고 생각해야지.
아주 좋아요.
자, 이제 2km 왔다.
화이팅! 율희 5분대로 갈까요? 어떻게 해요? 6분으로 맞출까요?
6분은 좀 아닌 것 같고. 일단 지금, 네, 지금 페이스?
지금 저한테 맞추면 5, 5, 5.
네.
7km 남았다.
예.
1km 더 가면 15km. 와, 많이 왔다, 많이 왔어. 율희 선수 컨디션 어떠십니까?
힘든데 그래도 버틸만해요.
할만합니까? 하겠다, 하겠어. 오늘 제일 기복 없이 뛴 선수일 것 같은데요?
진짜요?
네. 저기 인사 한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김율희.
할 수 있다, 김율희. 한 번씩 숨 크게 다 뱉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힐링되고 기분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이게 매력이지, 마라톤에.
남은 거리 6km.
예.
남은 거리 5분대로 유지해볼게요.
네.
율희 힘 남았어요. 무릎은 괜찮아요?
네. 오히려 허벅지 조금 근육 당기는 거 말고 없어요.
아, 좋다. 근육은 지금 많이 오르막 때문에
네. 맞아요.
이런 코스는 심장보다 하체 근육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 5km 남았다. 율희님 힘내요. 지금 안 뛰어본 거리 뛰는 거예요.
네.
17km. 지금부터 그냥 멘탈로 뛰는 거예요. 버텨, 버텨. 아까 시작할 때 있었던 연주단이잖아요. 율희님 3km.
아, 힘들지만 예쁘다. 좀만 더 가자.
마지막 오르막 같아요, 마지막. 할 수 있다. 같이 가면 할 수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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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희야 1km 남았어, 1km. 가자. 할 수 있다. 가자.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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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그동안 훈련했던 거 여기 마지막 어필이야. 오케이. 듣기만 해, 그냥. 오케이. 자, 심호흡 한번 쭉 내뱉고. 오케이, 됐어. 자, 심박 찾아오고, 팔 한번 털고. 이 어필만 올라가면 바로 내리막이고, 그 다음 경기장이야. 다 왔어. 잘했다. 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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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동안 훈련한 게 진짜 보람있게 나온다. 좋아. 요 마지막 고비거든. 오케이. 할 수 있다.
다들 완주하셨어요, 앞팀은?
지금 장준 1시간 49분, 상보 형님 51분, 그 다음에 율희야.
와, 저라고요?
저기 지금 네가 3등이야. 오케이. 조금 더 힘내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보이지? 남은 거리 1km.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촉촉하게 적셔주자. 비가 또. 좋아. 빨라질 필요도 없고 내리막에서 더 빨리 안 가도 돼. 그대로 그냥 리듬으로 그냥 편하게 보너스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내려갈게. 자, 하나. 좋아, 음악 바꿔, 음악 바꿔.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야, 내리막에서 팔 한번 들어주고. 그렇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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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때 선셋 비랑 또 다른 비지.
완전요.
느낌 너무 좋잖아. 마지막.
근데 오늘 너무 좋아요.
그치? 하프를 이렇게 즐겁게 뛸 수 있다는 게 오늘 정말 최고의 수확인 거야.
저 반환 코스까지는 그래도 안 힘들었어요.
진짜 좋았어. 하프를 이렇게 말하면서 뛰는 게 이게 첫 하프인데 말이 돼요?
너무 놀랬어요.
그죠? <laughs>
<laughs>
자, 500m.
아,
운동장 한 바퀴 하고 100m밖에 안 남았어.
네.
오케이. 자, 다 왔어. 조금 기분 좋게. 오케이, 올려보고.
네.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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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좋아. 페이스 올라가고 있어.
네.
좋아. 하나. 이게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가, 기분 좋게 들어갑니다.
네.
예. 야! 4분 페이스로 마지막 피니시. 천천히, 천천히. 코너 조심, 코너 조심. 하나, 둘. 자, 경기장 들어갈 때 기분 너무 좋을 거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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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율희 해냈다! 우!
가자, 율희!
율희 나왔다, 율희 나왔다! 자, 코너 조심하고.
가자, 가자!
자, 경기장 기분 좋게! 자, 율희 화이팅!
가자! 뛰자, 뛰자! 가자!
네, 지금 단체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결승점 바깥쪽까지 조금만 더 이동해서.